자, 안녕하십니까. 트레이더 코돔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에이다코인 좀 말씀드릴 건데요. 에이다, 지루한 좀 횡보를 좀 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조금씩 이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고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우상향 중인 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 원래 이 세력들은요, 지루하게 이제 개미들을 좀 지루하게 만들고 재미없게 차트를 만듭니다. 그러면서 이 개미들이 아, 끝났다 이러한 생각을 할 때 세력들은 그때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이 시점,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가까지 전부 다 이제 공개하도록 할게요. 자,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 에이다 코인이요. 자, 1월 11일 이 기사인데요. 에이다코인 지금 시장 분위기가 좀 어떻었죠? 금리, 거시 이슈, 뭐 알트 전반적인 하락이 나오고 에이다도 좀 예외 없이 계속적으로 눌리고 있었는데요. 그런데 재미있는 게 좀 뭔지 아시나요? 이렇게 시장이 좀 조용할 때마다 항상 반복되는 이 패턴들이 있었습니다. 이 개미들은요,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좀 던지는데 이 기관과 큰 손들은요, 이 구조를 보고 개미들 물량을 전부 다 받아먹고 있었어요, 여러분들. 자, 최근 이 에이다 관련해서 겉으로는 별거 없어 보이는 이 뉴스들, 개발 지연이다, 뭐 성과가 안 보인다, 이런 얘기들 계속적으로 나왔었죠. 근데요, 많은 전문가들이 이 에이다코인, 이 카르다노가 10달러까지 돌파를 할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도대체 왜 이 에이다코인, 이 카르다노가 10달러까지 돌파를 할지 차트를 보면서 전부 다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에이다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수 시그널과 매도 시그널이 있습니다. 이건 단순한 저점과 단순한 고점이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자, 세력들이 개미들 물량을 받아먹을 때 생기는 매수 시그널, 자기들 물량을 정리할 때 생기는 매도 시그널이에요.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이 떴습니다. 여러분들, 이 매수 시그널이 떴다는 것 자체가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는 뜻이에요. 에이다 코인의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좀 길게 오랫동안 이 질질질 흐름에서 엄청난 이 하락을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개미들이 물량을 던지고, 자, 이 기관들이 밑에서 받아먹기 시작한 거예요. 여러분들, 이 고래들은요, 차트가 이쁠 때 절대 들어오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뺀 다음에 개미들이 포기했을 때 그때서 매집을 이제 진행하기 시작한 겁니다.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지금 이 에이다코인 당장 쏘는 자리라고 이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지금 시장가로 이제 진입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여러분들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이 에이다 코인이요. 자, 이 세력들은요, 개미한테 쉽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올리는 척 해놓고서, 자, 이 저점을 깨는 일명 개미털기 패턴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방향성을 정해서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신호가 마감될 때 같이 함께 이제 진입을 하셔야겠죠. 그리고 이 세력들 매도 표시 시그널, 매도 시그널 나왔을 때 여기서 정리를 하고 나오셔야 됩니다. 일단은 오늘 영상에서 이거 전부 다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자, 제가 코인 트레이딩을 약 8년 동안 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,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벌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, 아, 세력의 움직임, 이거를 좀 파악을 해야겠다 해서 만든 지표가 이 지표예요. 여러분들, 세력들이 매수를 할 때 같이 매수를 해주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해주면요, 우리의 시드, 우리의 수익은요, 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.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가 돈을 벌고 싶다, 내가 이 손실난 거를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이제 연락 주시면 돼요. 자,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4667-4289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고요. 세력 매집의 패턴, 매수매도, 반응 지점, 그 다음에 숨겨진 뉴스의 흐름, 개미들이 절대 모르는 이 구간까지, 그리고 진입, 이탈, 이 타이밍 전부 다 압축해서 전부 다 이제 공짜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010-4667-4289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만 순차적으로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을 좀 기다려주시면 되고요. 저 코동을 위해서 우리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데 보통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그 사이에 이 시장 가격 계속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실시간 정보 받기를 좀 원하시는 분들 010-4667-4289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실시간 정보, 타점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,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? 자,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. 자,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. 지금 세력이 조용히 매집 중인 더 강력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역대급 이 바닥 다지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자, 거래량은 거의 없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튀어오르는 매집봉 보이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매집 시그널이 이제 점등이 됐습니다. 자, 매수 시그널 이제 점등이 됐죠, 여러분들? 이걸로 보아서 이 세력들의 흔적이 명확하고요. 이건 진짜 화산 폭발 직전의 패턴입니다. 근데 이거 영상에서 종목명을 공개를 하게 되면 가격의 변동성이 급변할 테고, 자, 이 세력들은 개미들을 안 태우려고 전략을 바꾸기 때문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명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말하면 혼자 매매하시다가 계속 물리고 털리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그러다가 멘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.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잘못은 아니에요. 시장은 이 정보가 있는 사람과 정보가 없는 사람의 싸움입니다. 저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4667-4289 문자로 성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정확한 이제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, 최적의 매수가, 목표가, 비중 조절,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가입비, 상담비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100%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 010-4667-4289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. 정말 이 손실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, 상승장에서 제대로 잡고 싶다, 누군가를 진짜 믿고 따라갈 사람이 필요하다, 저 코동을 믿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제가 여러분의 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만드는 방향까지도 이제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계속 하시면 어차피 똑같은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. 하지만 함께하면 이 흐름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. 여러분, 시장이 조용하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. 오히려 이 조용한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이제 숨어 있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안 오르겠지? 이 코인 끝난 거 아니야? 이런 말이 나올 때 시장을 떠납니다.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순간이 바로 지금 상승의 시작점이에요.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, 제가 정말 오랫동안 분석하고 이 세력들의 기관들의 on-chain 데이터를 좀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. 지금 현재 이 코인은 기관 세력 움직임이 명확하고 매집 신호 과거 대비 이제 확장이 되었으며 장기간 눌림이 이제 끝나고 폭발적인 구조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. 변곡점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에요. 자, 이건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시장에는 항상 남들이 모르는 코인, 아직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숨어 있습니다. 이번에 이 강한 사이클에서 이런 코인들 한두 개가 10배, 20배, 심하면 이 50배까지도 가는 건데요. 여러분들이 이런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는 정말 단순합니다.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가, 올바른 방향을 아는가, 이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가, 이 세 가지예요. 여러분, 제가 이 교육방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은 정말 시장을 보는 눈을 완전히 바꿔주는 이 핵심 기술과 노하우예요. 제가 이 교육방에서 드리는 자료입니다. 그냥 인터넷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자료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와, 이 정도면 시장이 좀 다르게 보인다, 분석의 퀄리티가 아예 다른 레벨인데요, 이렇게 좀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들도 좀 아실 거예요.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어떤 시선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. 지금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. 그냥 뉴스 보고, 자, 차트만 보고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움직이면서 불안하게 매매를 이어가느냐, 아니면 진짜 정보가 있는 이 사람들 사이에 들어와서 시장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준비하느냐, 여기서 갈립니다. 저 코동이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이 세력 매집 패턴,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, 숨겨진 뉴스의 흐름, 개미들은 절대 모르는 이 자면 구간, 그 다음에 진입 이탈 타이밍 이 구간 압축 정리까지 모두 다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4667-4289 문자로 이제 성공이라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장은 이 준비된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구간이에요. 여러분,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. 다만 이 준비된 사람만 가져갑니다. 교육방은 지금도 열려 있습니다. 불장이 본격적으로 오기 전에 들어오셔서 제대로 좀 준비해보세요. 이런 자리 진짜 자주 오지 않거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. 저 코동이 교육방에서 더 깊은 이야기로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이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하지만 결과는 그 선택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